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호 손해사정사입니다. 오늘도 지식인에 올라온 질문에 대해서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질문은요, 척추 압박골절해서 이렇게 질문이 올라왔고요. 어, 제 나이는 내년이면 육십 살인데 지난 일월에 있는 힘껏 주저앉아 척추 압박골절 부상을 당한 사람입니다. 병원에서 자연치유를 권해서 그냥 보조기 정도만 착용하고 버티고 있는 중입니다. 이게 자연치유가 가능할까요? 약은 계속 복용하고 있고 뼈검사 결과 골다공증은 없다더군요. 지금도 조금만 오래 걸으면 허리가 너무 아픈데요. 지식인 분들께 질문 드립니다. 얼마나 오래 참아야 정상 생활을 할 수 있을까요? 어, 우선 나이가 육십인데요. 골다공증이 없는 상태라고 하면은 그래도 칼슘 섭취도 좋고 뼈 건강은 상당히 괜찮은 상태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뼈까지도 압박이 되는 상황이라고 하면은요, 그 뼈가 받았을 충격은 상당했을 것이다. 그리고 이 뼈를 감싸고 있는 신경도 있을 수가 있고 연부 조직도 있을 수가 있어요. 이렇게 뭐 지방도 있고 근육도 있고 이렇게 되는데, 이런 조직에도 손상이 됐을 가능성이 매우 커서 이런 부분들은 치료 기간이 상당히 좀 걸린다. 통상적으로 많이 나오면 십이 주도 나오고요. 이건 한 팔 주 정도 이렇게 보존적 치료를 했다라고 보면은요, 자연치유라고 했는데 가만히 누워가지고요, 그 안에서 골진이 나오기를 기다리는 거예요. 그 골진이 나와가지고 붙으면 자연스럽게 이제 경과를 지켜보는 것이죠. 이것을 보존적 치료라고 합니다. 이때 되면은 좀 좋지 못한 부분들이 있어요. 이거 이제 이미지를 보시면 좀 이해가 바로 되실 것 같아가지고 이걸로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여기가 뼈가 압박골절이라고 하면은 이 척추뼈가 이렇게 상하로 압력을 받아서 이것이 짜부라지는 거예요. 신경을 누를 가능성이 있다든지 아니면은 너무나 파편이 많이 떨어져 가지고 문제가 있는 경우에는 유합을 하게 됩니다. 이렇게 핀이 이렇게 있으면 핀을 갖다 이렇게 딱 꼽는 것도 하고요. 그리고 경우에 따라서는 이것이 너무 많이 쪼그라들었다 라고 하면은 여기다가 주사기를 딱 이제 넣어가지고 여기다 시멘트를 갖다가 쭉 삽입을 해요. 그러면 이것이 쭉 늘어나겠죠? 이러한 시술법도 있고 합니다. 그런데 질문 주신 질문자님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다행인지라 골시멘트나 유합을 한 상태가 아니고 보존적인 치료를 하니까 아주 심한 정도의 척추의 골절은 아닐 수 있겠다라는 겁니다. 골다공증이 없는 상태에서 압박골절이 되신 상태니까는 충격은 상당히 컸을 거고 고생은 좀 하셔야 된다라는 거고요. 의사가 시술이 필요하거나 수술이 필요하면 시술이나 수술로 가는 건데, 이것은 압박 정도가 그렇게 크지 않고 어느 정도 자연치유가 될 수 있을 부분이기 때문에 지금 이런 치료를 하고 계시는 거고요. 지금은 조직도 문제가 있고 척추체도 문제가 있고 하니까 보조기도 차고 걸어다니는 연습도 하고 몸 일으켜 세우는데도 힘들고 하겠지만은 이것은 차차적으로 근육이 풀려나감에 따라서 좋아지실 거다, 이렇게 좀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끝으로 제가 조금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요. 이렇게 압박골절이 됐다고 하면은 이 각도가 문제가 생겨요. 이 부분은 감정을 받아서 어, 적절한 보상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엉덩방아를 찢는 거에 있어가지고 누군가가 잘못했다든지 이런 부분은 배상 책임으로 진행을 하든 뭐 또 개인보험으로 진행하든 해서 여기서 개인보험 쪽으로 청구하실 수 있는 거 다 청구하시고요. 추가적으로 받을 수 있는 보상 부분도 있으니까 꼭 잊지 않고 이런 부분들도 잘 챙겨야 된다. 이거 유념해 주시면은요, 치료도 잘 받고 보상도 잘 받는 부분으로 갈 수 있겠다, 이러한 생각이 들어가게 됩니다. 질문에 대한 답이 좀 도움이 되셨나요? 도움이 되셨다고 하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 앞으로도 좀 궁금한 거 있으면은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이호 손해사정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